자, 그래서 뭐 코드를 <clears throat> 설명하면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전과는 좀 다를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는 그냥 맨땅에 해딩 하는 거라면은 이번에는 그래도 좀 많이 고민하고 그 다음에 이미 또 다 짜놓은 코드를 옆에서 좀 보면서 할 거기 때문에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절대로 본 실력은 아니다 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이제 랜덤 패키지를 불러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밸런스라는 거를 지정해 놓은 다음에 사용자한테 자, 돈을 입력해 라고 받을 거고, 그래서 중요한 게 우리가 이 input 함수를 쓰면은 사용자가 뭔가 입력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건 항상 string, 그러니까는 문자열로 받아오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가 이거를 숫자처럼 취급하려면은 여기에다가 앞에다가 int 이걸 박아줘야지만이 이 밸런스라는 게 결국에 숫자로 인식이 된다 라는 포인트 하나 있었고, 요 cash flow라는 이제 빈 껍데기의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한 게임 한 게임 돌 때마다 나의 잔액을 값을 이 cash flow라는 거에다 저장해가지고 나중에 한 번에 이 그래프를 표출하기 위해서 이 cash flow라는 거를 맨 위에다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뭐라죠? underbar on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이 while loop을 돌리기 위해서 일단 true로 해놓고, 처음에는 뭐 별 이상 없으면 그냥 계속 무한으로 돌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 while loop 한 번 돌 때마다 게임이 한 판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돈을 넣은 순간 첫 판부터 바로 밸런스에서 500원이 까입니다. 왜냐면은 한 판이 500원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제가 여기다가 좀 바꾸겠습니다. 이게 뭐 500원짜리 할 수도 있고 1000원짜리 할 수도 있고 뭐 5000원짜리 할 수도 있고 뭐 그죠? 뭐 50원짜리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모든 당첨의 기준은 500원으로 하는데 내가 만약에 이거를 뭐 50원으로 줄였다. 그럼 당첨금도 사실 10분의 1이 돼야지 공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다가 뭐 cash play라고 할까요? Cash play? Cash play는 다시 한번 인 한 다음에 또 input을 써서 how much would you like to bet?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돈 넣은 다음에 너 얼마씩 베팅할 거야? 라고 물어보고 사용자가 뭐 500원 입력하면은 이 cash play라는 거 안에 500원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밸런스가 이만큼씩 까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게 여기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당첨금을 500원을 기준으로 비율 맞추기 필요, 이렇게 일단 해놓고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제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됐던 게 도대체 이거를 왜 만들어 놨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왜냐면은 자, 제가 이런 문양들을 갖고 와가지고 결국에 출력을 하게 되면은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런 것들이 랜덤으로 지금 생성이 되게 되는데, 제가 뭐 생각하기로는 이 random.choices라는 이 함수를 제가 직접 구현을 하려다가 검색하다 보니까 random.choice라는 함수가 있는 거를 발견했는데 까먹고 이걸 안 지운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실 필요 없으니까는 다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사실 굉장히 좀 이제 제 생각에 이제 코딩 이제 하수들이 할 법한 실수를 제가 한 것 같아요. 제가 굳이 B1을 이거라고 하고 B2를 이거라고 하고 얘네들 한 번에 이 B list라는 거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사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제가 그냥 자, 얘네 다 없애고 자, 요렇게 콤마, 애초에 처음부터 만약에 이렇게 짰더라면은 훨씬 더 코딩이 깔끔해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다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너스는 그냥 뭐 이렇게 보너스 해놓고, 자, 이렇게 해놓으면 사실 이 변수들 7개가 또 굳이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얘네들이 이 while loop 안에 있을 필요도 없고 얘네들이 매번 지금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 두 개를 이 위쪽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실 이건 한 번만 돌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while loop 안에 있을 필요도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 이 L1, L2, L3가 자, 이게 L1, 이게 L2, 이게 L3인 거죠, 지금. 그래서 B list에서 다섯 개를 무작위로 네가 뽑아 알아서. 그래서 이게 지금 자, B list를 구동하고 자, 요거를 지금 구동해 보겠습니다. 그만큼.
L1 돌았죠? 그 다음에 L1을 출력하면은 5개 출력되고, 또 L1에다가 랜덤으로 만들고 출력하면 또 다른 문양들이 알아서 생기고. 근데 제가 만든 기능은 3개의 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3개를 다 출력해라 라고 만들었기 때문에 별도의 다른 L1, L2, L3가 만들어지고, 그거를 이제 프린트를 이용해 가지고 L1, L2, L3를 프린트하도록 해놨죠, 여기다가. 그래서 매번 이걸 구동할 때마다 다른 그림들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대로 냅둘게요. 이것도 뭐 여기서 추가로 뭘 더 좋게 만들고 하고 자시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굉장히 사실 바보 같은 짓이에요. 이게 지금 여기 앞에 이제 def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거를 제가 함수로 만들어서 계속 갖다 쓰겠다는 라는 건데, 이게 while loop 안에 있다라는 거는 지금 한 매 게임마다 이 함수를 계속 다시 정의하겠다는 말이거든요. 이 pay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원래 이제 정석대로라면은 이 함수들은 while loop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이 while loop 밖에서 사실 그냥 코드의 얼추 그냥 맨 위에 부분 정도? 요런데 이렇게 위치하는 게 정석입니다. 근데 자, 이거죠. 지금 이 C1이라는 게 checker라는 이 함수를 불러와 가지고 뭔가 이제 수행합니다. 그래서 사실 얘네들은 다시 while loop 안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출력하는 거는 지난번에 확인용이었으니까 얘는 일단 지우고, while loop 안에 checker를 이용해 가지고 뭔가 계산을 하고, 그죠? 이 C1부터 C5가 계산이 돼 가지고 다시 pay라는 함수로 얘가 받게 됩니다. 그럼 결국에 뭐냐? L1, L2, L3에서 당첨되는 조건들을 검색해 가지고 C1, C2, C3 막 이렇게 다섯 개 파일에다가 뭐 변수에다가 저장을 한 다음에 이 pay라는 함수는 자, 그래서 각 조건별로 돈을 얼마큼 당첨시켜줘야 돼를 계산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내 잔액에다가 더해주는 그런 식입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지금 해보니까는 너무 이 checker랑 pay를 너무 잘못 짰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것만 봐도 지금 코드가 228줄이죠. 근데 이게 완성되고 났을 때 보시면은 코드가 굉장히 단순화된 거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보고 다음 영상에서 그래서 어떻게 제가 이 checker와 이 pay를 하나의 함수로 그냥 합쳐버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